여성용 어그부츠 한겨울 필수 방한화 top three. 착한 구두의 여성용 토빈 퍼안감 숏 어그부츠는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인조 가죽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납니다. 발목까지 오는 숏 디자인과 오 센티미터의 굽 높이는 스타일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. 안감은 부드러운 퍼로 되어 있어 보온성이 뛰어나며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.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한 베이지 색상으로 어떤 의상과도 잘 어울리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다만 덜 빠짐이 있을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. 겨울 준비에 이 부츠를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큰귀멍멍 여성용 겨울 따뜻한 미니부츠 방한 어그부츠입니다. 이 부츠는 이천이십사 년 출시된 제품으로 스웨이드 소재로 제작되어 따뜻함을 자랑합니다. 굽 높이는 사 센티미터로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하며 귀여운 디자인으로 겨울철 데일리 룩에 잘 어울립니다. 브라운과 아이보리 두 가지 색상 옵션이 있어 선택의 폭이 넓고 포근한 털 안감 덕분에 발을 따뜻하게 감싸줍니다. 또한 엠보이치 밑창이 미끄럼 방지를 도와 안전하게 걸을 수 있습니다. 사용하기 편리한 슬립온 스타일로 신고 벗기 간편해 외출 시 매우 실용적입니다. 겨울철 발시림 걱정 없이 스타일과 따뜻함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이 부츠 추천드립니다. 페이퍼플레인 여성용 겨울털 부츠 방한화 피피 오육삼은 베이지 계열의 미디엄 높이를 자랑하는 제품입니다. 부드러운 인조털 안감으로 겨울철 따뜻함을 제공하며 방수 기능이 있어 눈과 비에도 걱정 없이 착용할 수 있습니다. 미끄럼 방지 밑창 덕분에 겨울철 안전한 보행이 가능하고 가벼운 무게로 장시간 착용 시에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. 또한 세련된 디자인으로 다양한 겨울 패션과 잘 어울립니다. 특히 발목 부분이 편안하게 감싸주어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제품입니다.